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. 어, 올해 초에 이제 서킷을 가려고 이제 뭐 이것저것 정비하는 도중에 디스크 상태가, 기존에 쓰던 디스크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교체를 하려고 보니까 주문 제작이고 시간이 좀 걸린다 그래서 시간이 좀 부족해 가지고 어, 케이지씨에서 디스크를 급한 대로 구입을 했어요. 주행을 하려고. 그러고 나서 지금까지 현재 누적거리가 칠백삼십사 킬로미터, 어, 디스크 새거 교체하고 칠백삼십사 킬로미터를 탔는데 디스크 상태가 지금 <laughs> 뭐 물 맞은 적도 없고 물 들어간 적도 없는데 아, 심각하죠. 뭐 여기까지면 그나마 뭐 그나마가 아니네요. <laughs> 어, 보자. 어휴, 여기까지 다 가버렸네. 하, 역시 타공은 좀 험한 주행을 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재질이 문제인가? 패드 자체는 이제 페로도 우노라 좀 센 편이긴 한데 어, 그래도 천 킬로미터도 오고 타고 이 정도까지 될 줄은 몰랐어요. 하, 심각합니다. 빨리 주문해놓은 플로팅 디스크가 와야 하는데 당분간 강제 봉인입니다.